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가 시작하는 우리 월요일 아침, 담임 목사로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간절히 바라는 게 있어요. 어제의 모습보다 오늘이 더 우리 주님을 닮기 원하고요. 또 내일의 모습은 어제보다, 그러니까 오늘보다 더 주님을 닮기를 원해요. 우리의 신앙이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전진해가고 우리 주님을 닮아가고 장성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자, 어제 말씀에 히브리서 가운데 두 가지 기둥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핍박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첫 번째 예수가 누구인지 정확히 말씀드려요. 그 진리 되신 예수를 붙잡을 때 그 신앙이 흔들릴 수, 흔들리지 않게 됨을 말씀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배교하는 자에게 경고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너희들은 영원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성을 이야기합니다. 구약에 있는 제사장과 대제사장인 예수님의 완전성을 비교하면서 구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 다시 신앙을 내려놓고 유대교로 돌아가려 하는 그 성도들을 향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어떠한 말씀이냐면 율법 가운데 세워진 제사장은 어때요? 인간으로 세워졌기 때문에 유한할 수밖에 없어요. 그 생명이 다하면 또 다른 제사장이 세워야 돼요. 또 그 생명이 다하면 또 다른 제사장이 그 역할을 대신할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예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어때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십자가에 달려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영원히 우리를 중보해 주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 우리에게 참된 구원이 임한다. 구약으로 다시 돌아가지 말아라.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에 귀한 말씀을 해주죠. 이십칠 절 말씀에 율법으로 세워진 대제사장은 어때요? 자기 스스로도 자기 죄를 어찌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하지만이 하는 유한한 존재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그가 단번에 자기를 위하여 이루셨다. 그는 자기에게 죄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단번에 자기를 드림을 통해 모두에게 구원을 끼치신 영원하신 분, 완전하신 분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치열한 우리의 삶 속에서 반드시 놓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참된 구주이고 영원한 대제사장, 나의 죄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구원자라는 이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구원의 확실성을 얘기하면서 오늘 본문 초반에 보증 그리고 맹세에 대해서 말씀해줘요. 여러분, 저를 만약에 보증해주는 사람이 예를 들어 정치적인 얘기 아니요, 대통령이 저를 보증해 준다고 하면 은행에서 저를 돈을 대출해 줄 때 믿어줄까요? 안 믿어줄까요? 믿어주죠. 대통령이 보증을 서주고 맹세해 줬는데, 그런데 지나가는 어린아이가 보증해 준다고 하면 예, 믿지도 않을 뿐더러 저보고 장난치지 말라고 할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구원의 확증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구원의 확증과 보증을 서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한번 믿잖아요? 그럼 그분이 영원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약속해주고 인쳐줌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영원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보증하여 주고 계셔요. 그분 붙잡고 오늘도 우리가 흔들림 없이 주의 구원 안에서, 확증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